윤곽 수술하게 된 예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사진을 찍었을 때 이 옆광대 부분이랑 이제 턱 이런 부분이 많이 스트레스여가지고 결심을 하게 됐어요. 좀 옆광대 없이 갸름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제가 입이 조금 튀어나온 편이어가지고 턱도 이제 입 맞춰가지고 덜 튀어나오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. 엄청 그냥 완전 돌려깎기 해버려요. <laughs> 보정할 때 한 20분? 턱에만 한 15분 정도 <laughs> 쓰는 것 같아요. 거의 쉐딩을 그냥 입 옆에까지 <laughs> 한다고 보시면 돼요. 너무 스트레스여가지고. 이 옆광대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여기 볼패임 현상이 좀 있어가지고 지방 이식을 했었고, 주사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계속 맞았던 것 같아요. 네, 엄청 다 얘기하고 다녔어요. 저 이제 달라질 거라고. <laughs> 하면 더 정리된 얼굴 때문에 이뻐 보일 것 같다고 다들 더 기대하고 있어요. 엄마한테 살짝 얘기했어요. <laughs> 엄마가 엄마 눈에는 이쁜데 왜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는데 잘 됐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저 일단 전신 마취다 보니까 너무 걱정이 되고요. 추후에 관리 같은 거 너무 걱정되고 몰라요. 다 걱정돼요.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어떡해. <clears throat> 남자 조금만 올려. <laughs> 수술 잘 받고 돌아올게요. 바이. <laughs>
안전하게 진행할게요.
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죽기 직전까지만 잘라주세요.
<laughs> 네네.
정말 신뢰하는 원장님이기 때문에 믿음이 가고 잘 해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정말 기대됩니다. 네, 진짜 딱 죽기 직전까지 잘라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네, 수술 후 예뻐져서 만날게요.